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알아볼 glitch는 특정 감정 표현만 있다면 어디서든 투명인간이 될 수 있는 glitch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티끌 먹고 세션 이동과 비슷하지만 이것은 감정 표현이 필요하다는 것이 좀 더 다른 점입니다. 지난 이 점 구 점 일 점 삼 패치 때 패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는 간단합니다. 동전 던지기 감정 표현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핵심이며 그리고 또 다른 감정 표현이 아무거나 한 개가 필요합니다. 던전이나 구역을 이동할 때 왼쪽 아래에 구역 이름이 뜰 때 지역 세션이 변경됩니다. 이 세션이 바뀌기 전에 감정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감정 표현은 동전 던지기와 그리고 아무 감정 표현 한 개를 세팅해주세요. 아무 감정 표현에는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지만 되는 것이 있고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전 던지기 말고 다른 감정 표현을 사용합니다. 사용하고 곧바로 동전 던지기 감정 표현을 사용한 후 끝까지 봐줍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곧바로 던전으로 들어가 세션을 변경해보세요. 그러면 적들이 나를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며 이 상태에선 적들의 체력이 롤백되거나 접근하면 문이 열리거나 발판을 사용하는 오브젝트에 가도 인식을 못합니다. 이 버그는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을 듯 보이며 조만간에 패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으로 짧은 glitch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 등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